스님께서 이제 자기 자신에게 자애를 많이 보내는 게 중요하다고 많이 말씀 주셨었는데, 저는 제가 살아왔던 방식이 저를 괴롭히거나 좀 힘들게 하는 방식이었다는 거를 모르고 제가 살아가는 방식이 저를 위한 방식이라고 좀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제 자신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푸쉬하는 방식으로 저는 저를 힘들게 만들고 있었는데, 그게 제 자신을 위한 거라고 좀 긴 시간 착각하면서 살아왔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최선을 다하는 삶이 내가 내 조건에서 어떻게든 잘 해보려고 애쓰는 게 내 인생, 누구보다 내 인생을 생각해서 하는 행동인데 어느 순간 그게 제 삶을 힘들게 하는 걸 알게 되면서 부처님께서도 그냥 방해하지 말라고 하시고 열심히 수행해야 된다고 하고 정진은 또 수행의 미덕인데 왜 어떤 때에는 마음의 걸림이 없이 맡은 일을 모두 다 할 수 있다가도 왜 어떤 때에는 계속 마음이 하나씩 하나씩 다 걸리고 그것들을 거쳐가는 게 왜 이렇게 애쓰면서 하는 건가에 대한 좀 고민이 많았었어요. 뭔가 애쓰면서 할 때, 그럴 때는 제가 제 자신에 대한 불만족이나 어떤 환경에 대한 불만족이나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대상에 집착하게 하거나 제 자신도 이제 대상으로 두고 또 집착하게 하면서 이제 화로 어떤 상황을 막 헤쳐나가고 있었더라고요. 그럴 때는 제가 막 소진되고 또 번아웃이 오기도 하고 이랬던 것 같아요. 근데 나 자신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건데 이게 왜 나를 힘들게 하는 건지 오랜 시간 이해가 잘 안 됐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좀 이해가 되면서부터는 이게 자신을 괴롭히는 방법으로 살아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속적으로 좀 성취하거나 이루는 것에 집중해서 살아왔던 삶이라면 내가 나 자신을 괴롭히는 방법으로 살아가면서도 그게 나를 위한 방법이라고 착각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한번 들어서 스님께 조언을 한번 구하고 싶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세속에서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런 방식으로 사는 경우가 많죠. 어떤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향해서 계속 이제 열심히 애쓰면서 달려가면서 그것을 이루기 전까지는 이제 잘 쉬지도 못하고 계속 자기를 푸시하면서, 그러다가 이제 또 그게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스트레스가 쌓이니까 그런 스트레스가 또 쌓일 때 또 막 화가 나고 이런 것들이 좀 이제 반복되는 건데요. 근데 그거는 이제 대체로 보면 이제 그 삶의 방식이 좀 결과에 좀 이제 포커스가 맞춰졌을 때 결과지향적이 되면은 현재 내가 그 결과를 이루기 위해서 하고 있는 이거보다는 결과에 좀 더 큰 가치가 이제 가게 되잖아요. 그죠? 결과를 이루어야 그 가치가 있어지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내가 이제 결과를 이루기 위해서 하고 있는 이 행위들 자체에는 가치가 좀 덜 가는 거죠. 그 의미 부여가 덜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하는 거 이거는 그 결과를 이루기 전까지는 계속 자기를 푸시하고 막 그 결과를 이루기 위해서 하다 보니까 그게 뜻대로 잘 안 될 때는 또 좌절하고 실망하고 막 화도 나고 스트레스도 받고 이런 이제 과정들이 반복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결과 중심의 어떤 삶의 방식을 택할 때는 그게 결과에 대한 집착이 달라붙을 수밖에 없고, 그 결과를 이루었을 때만 내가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결과를 이루어가는 그 과정에 대해서는 좀 소홀하고 가치를 부여하지 않고 이렇게 돼서 그런 악순환이 반복되기가 쉽습니다. 근데 이제 부처님께서는 어떤 그 결과를 이루고 이런 것보다도 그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 삶이 얼마나 이제 가치 있게 사느냐, 얼마나 이제 선하게 사느냐, 해로운 마음을 일으키지 않고 선하게 사느냐, 여기에 오히려 더 초점을 뒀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떤 행위를 하고 살아가느냐, 몸으로서 어떤 행위를 하느냐, 또 말로서 어떤 행위를 하고 마음으로 어떤 행위를 하는지, 이런 행위에 좀 초점을 맞춰서 그 이제 결과보다는 그 매 순간순간 살아가는 그 우리의 현재 우리의 모습 속에서의 그 행위가 어떠냐, 여기에 이제 좀 포커스가 맞춰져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결과보다도 현재 내가 하는 행위가 선하면 그게 되게 큰 가치를 부여하게 되고, 그렇지 않을 때는 또 이걸로부터 벗어나려고 애쓰고 되고, 이렇게 되니까 미래, 아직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한 그 이제 결과에 대한 그것보다는 현재 내가 할 수 있는 이 행위에 좀 더 포커스가 맞춰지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어떻게 보면 내가 현재 살아가는 그 삶에 좀 더 소중함을 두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 여기서 이제 내가 너무 욕망이 있어서 너무 과하게 달리지 않는지, 또는 화 때문에 내가 너무 나를 괴롭히거나 주변 사람을 괴롭게 하지 않는지, 이런 걸 계속 살피면서 살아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은 이제 그런 화도 좀 내려놓으려고 하게 될 거고, 그러니까 자기를 막 푸쉬하면서 자기를 괴롭히는 게 아니라 나를 돌보는 마음으로 좀 바뀌게 되겠죠. 그죠? 자기 자신을 좀 더 돌보고, 그리고 또 이제 내가 너무 결과에 초점 맞추는 게 아니라 과도한 그런 욕심으로 달리는 게 아니라 현재 내가 할 수 있는, 내 조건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은 다하자. 그렇다고 게으른 건 바람직하지 않으니까 최선을 다하고 결과에 대해서는 크게 연연하지 않는 그런 이제 마음 자세로 바뀔 수가 있게 되죠. 그렇게 바뀌면은 이제 현재 삶을 살아가는 여기에 최선을 다하려고 하고, 또 그러면서 그게 나를 해치고 타인도 해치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 나를 잘 보호하고 나도 이렇게 좀 잘 돌보면서 자기 자신에 대한 자애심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여유도 생기고 그런 마음의 어떤 상태가 만들어질 수가 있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보통 이제 결과지향적으로 가게 되면 그렇게 되기가 쉬워요. 근데 이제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바른 견해, 현재 매 순간순간 우리가 바른 견해에 따라 살려고 하는 노력하는 여기에 이제 초점을 맞추면 그런 식의 삶에서 좀 벗어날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스님께서 늘 말씀 주셨던 그 결과보다는 그 과정에 이제 여법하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라던 그런 가르침이 듣기에는 되게 쉬운 말이어서 아니 뭐 당연히 그렇게 해야지라고 생각은 하는데 그걸 일상에서 실천하려면 일단 알아차림도 돼야 되고 그 알아차린 것을 법답게 바라볼 줄도 알아야 되고 또 그 바라볼 때 있는 그대로 보는 어떤 또 여실지견의 지혜도 갖춰야 되고 또 삼매의 힘을 통한 또 바른 평온이 또 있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또 있는 상태에서 또 구체적으로 행위로 실천할 때는 또 그 도성제에 대한 또 이해가 분명히 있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감을 현실 속에서 잡는 게 좀 많이 어려웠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아, 이렇게 하는 게 맞구나라고 조금씩 이제 감을 잡고 중심을 잡기 좀 시작했던 게, 아, 이거 유익하냐, 해로우냐, 이 두 가지 기준으로 제 행위를 봤었을 때, 그게 좀 더 이게 최선을 다하는 거냐, 아니면 내가 집착이나 화로하느냐, 이런 것들이 좀 됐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두 가지에 대한 감이 조금 잡히고, 적어도 방향은 좀 선불선으로 잡히게 되다 보니까 뭔가를 했을 때 전보다 좀 후회는 덜 하더라고요. 이게 모든 것들을 막 갖추고 모두를 만족시키는 어떤 결과가 아니라 이 순간의 내 조건에서 타인의 조건들을 두루 살폈었을 때 이것이 유익한가 혹은 해로운가를 살폈을 때 그제서야 제가 좀 진짜 어떤 최선의 선택이 나오게 되고 그걸 더 이상은 후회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선불선에 대한 지혜가 또 이렇게 욕망으로 달리지 않는 삶에 이 과정에 조금 더 집중하고 조건을 두루 살피는 그 구체적인 방법을 찾아 나가는데 좀 도움이 되는 게 맞는지, 이런 방법이 맞는지도 한번 좀 여쭙고 싶습니다.
예, 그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우리가 이제 세속에서도 이런 말을 하는 경우는 좀 있거든요. 그런 이제 현재에 집중해야 되고 결과를 바라지 말고 이제 현재 노력 자체, 노력하는 그 자체에 되게 의미를 부여해야 된다고 하는데, 그럼 그걸 어떻게 실현하냐, 이게 되게 또 중요한 문제잖아요. 그렇게 아까 질문자 말처럼 그런 거를 현실에서 실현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렇다면 이거를 이제 내가 어떤 현재에서 그런 행동을 할 때 결국은 우리가 계속 뭔가 달리게 하고 뭔가 결과를 쫓아가고 하는 그런 마음의 본질이 뭔가를 파악해야 되잖아요. 그런 걸 우리가 부처님께서는 이제 갈애, 집착, 욕망 뭐 이렇게 표현을 하신 거죠. 그런 게 있는 한은 계속 어떤 내가 원하는 결과를 쫓아가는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것이 이렇게 쫓아가는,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우리에게 그런 이제 수많은 괴로움들을 불러일으킨다는 그 이해가 돼야 되잖아요. 그게 바로 이것이 해롭다, 이것이 불선하다라는 걸 이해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걸 이해하면 이것이 없는 마음 상태가 유익하다는 것도 자연스럽게 따라 나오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런 걸 이해하면 이제 내가 지금 욕망으로 달릴 때는 그걸 알아차릴 수 있는, 그렇다면 이제 이게 욕망으로 달리는 고 화로 달리는 거를 멈출 수 있는 방법은 아까 잠깐 이야기했듯이 그걸 알아차릴 힘이 있어야 되고, 그죠? 그리고 이게 알아차리고 나서 내 마음을 보는 힘이 있어야 되고, 그 마음을 보고 나서 이게 해로우면 놓고 유익하면 거기에 머물지 않고 그걸 막 개발하려고 애를 써야 되잖아요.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바른 방향으로 노력을 하게 되고, 그런 것들이 이제 또 뭐 어떻게 보면 말도 조심하게 되고 행동도 바른 이제 조심하게 되고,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쌓이면서 이제 현재를 되게 의미 있게 살아갈 수 있는 그 방향성이 명확해지는 거잖아요. 그 방향성을 갖고 있어요. 현재에 이렇게 이제 집중, 현재에 우리가 최선을 다, 현재에 집중하면서 현재에 있으면, 현재에 머물면서 이제 최선을 다하고, 이런 삶의 방식이 자연스럽게 이제 습관이 되고, 그게 이제 몸에 익어가, 몸과 마음에 이제 정착이 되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되겠죠. 그런 방향성이 없으면 자기가 지금 욕망으로 달리는지 아니면 화를 내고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한 그 자각 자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방향을 알면 일단은 이제 어떤 마음 상태가 우리를 계속 결과지향적이 되게 하고 계속 달리게 하는지를 이해하고, 또 이거로부터 벗어났을 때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거를 먼저 이해하는 게 바로 선불선에 대한 이해거든요. 그걸 이해하고 나서 그런 마음 상태가 내가 현재 이렇게 행하는 이 마음 속에 그런 해로움이 없도록 하는 방향으로 노력하면은 이게 바로 현재에 집중하게 되고 미래지향 그 과정에 집중하게 되고 이런 이제 방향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런 어떤 가이드가 없으면은 이게 그런 걸 이제 명확하게 어떤 현실에 실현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요런 기본을 가지고 우리 불자 같으면은 거기서 이제 이 바른 방향성을 가지고 현재를 어떻게 하기 위해서 생각할 때도 이 기준에서 생각하고, 그리고 이게 또 내가 이해된 게 있더라도 그걸 몸으로 행동으로 실천하는 게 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인간이 이제 그런 식물과 다른 점은 이게 몸을 움직인다는 점이 좀 다른 거기 때문에 이게 또 몸으로 실제 행하는 게 또 우리 마음에 되게 큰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말도 바르게 하고 행동도 바르게 하고 생계도 바르게 하는 이 계가 또 이제 팔정도에 들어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정진, 열심히 정진하고 바른 이런 방향을 알아야 노력의 방향을 알 수 있잖아요. 쓸데없는 잘못된 방향으로 노력하면은 예를 들면 달리는 거 이런 건 잘못된 방향이란 말이죠. 욕망을 향해서 달리고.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바른 방향으로 노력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이제 우리가 그때부터 얻어지는 습득하는 정보들도 되게 올바른 방향의 정보들이 쌓이게 되고, 이런 것들이 나중에 이제 지혜로서 정착하게 되고, 그게 또 삼매도 얻어지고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우리 내면의 그 힘이 강해지면서 그런 이제 결과보다는 현재의 그 과정에 우리 현재 내가 행하는 그 행위를 깨끗하게 하고 청정하게 하고 유익하게 하는 거기에 이제 포커스가 맞춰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질문자 말대로 그거의 시발점은 바로 이제 선과 불선에 대한 이해로부터 시작된다. 그걸 기준으로 바라보는 것에서 시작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아까 스님께서 가이드가 없으면 이제 약간 혼란스러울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 주신 게 되게 많이 와닿았던 게, 이게 해로운가 유익한가 이게 바른 견해에 비추어서 판단하는 것들이 미숙했다 보니까 특히나 이게 초심자 때는 마음을 관찰하는 게 거칠게 이제 화 같은 거는 관찰이 되는데 본인의 탐욕이나 이제 어리석음을 실제로 이제 내려놓는 방법 같은 것들은 여전히 어렵고 그렇게 해서 선을 실천할 때는 또 어떤 것이 유익한가에 대한 개념이 또 명확하게 있어야 본인이 실천할 수 있는데, 이거 선에 대한 이해가 잘 없다 보니까 실천할 때 화를 내려놓고 나서 내가 좋았다고 느꼈던 것을 실천하고 내가 싫었다고 느꼈던 것을 하지 않으려고 하고 이렇게 되면서 주관적인 감정이나 주관적인 느낌에 계속 의존하면서 행동을 하게 되거나 혹은 유익하고 해로운 것에 대한 스스로의 중심이 없으니까 그렇게 되면 다른 사람이 어떤 행동을 나한테 했을 때에도 그걸 뭔가 불편하면서도 제대로 판별해내면서 가려내고 뭐 이런 것들이 좀 잘 안 돼서 오히려 다른 사람의 번뇌에 휩쓸리는 경우도 좀 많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참 실천한다라는 게 이게 사람들이 생활에서 결국 일상에서 살아나가는 일인데 이런 게 없으면 그 선불선에 대한 어떤 중심이 스스로 잡혀져 있지 않으면 많은 혼란을 좀 겪을 수밖에 없고 계속해서 공회전한다고 스스로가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어떤 지점에 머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예, 그게 결국은 이제 그런 기준점이 없다는 거는 우리 삶이 럭비공 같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때로는 일로 튀었다 절로 튀었다. 그래서 이런 기준이 명확하다는 거는 우리가 기울이는 노력 자체가 계속 긍정적인 방향으로 축적이 될 수 있고, 그런 힘들이 쌓이면 나중에 그게 이제 지혜로 정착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방향이 명확하지 않으면 여기 이 방향으로 노력했다, 이 방향으로 노력했다 하니 이게 막 이렇게 분산되니까 결국은 그 어떤 우리 노력의 힘이 하나로 이렇게 귀결되는 집중적인 힘이 약하게 되겠죠. 그럼 노력이 분산되게 되고 뭔가 애는 많이 쓰는데 별로 얻는 효과는 적은 그런 방향이 될 수 있는데, 우리가 방향성이 명확하면 내가 하는 모든 행위가 그 방향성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나중에 그게 시간이 지나면서 정말 의미 있는 노력으로 확립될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스님.